네, 안녕하세요. 바둑지휘자입니다. 자, 오늘도 아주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. 자, 지금 보시다시피 이 흑돌 전체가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재밌는 함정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사실 조심해서 풀어야 됩니다. 자, 준비되셨다면 반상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떠올릴 수 있는 수는 당연히 이곳을 이어가는 거예요. 뭔가 여기를 이어가면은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그거는 절대 착각이죠. 백이 이렇게만 막아만 주면 이곳을 지금 그냥 한 집을 내서 이거는 뭐 너무나도 쉽게 사는 그런 모습이에요. 하지만 백이 이렇게 둬줄 리가 없죠. 백은 2번으로 여기를 이렇게 파오를 해갑니다. 자, 그럼 이때 뭔가 이렇게 넓히는 거는 뭐 너무 쉽게 안 되는 것처럼 보이고요. 이쪽을 둔다면은 여기를 치중 가서 흑이 5번으로 여기를 둘 때는 이곳을 치중 가는 타이밍이 너무 좋아가지고 백이 흑을 전체를 잡을 수가 있죠. 그런데 흑이 3번으로 이런 의문점이 있으실 거예요. 뭔가 붙이면은 사는 것 같은데 백이 나가면은 석점을 잡아서, 그렇다고 해서 백이 연결하면은 이어서 궁도가 꽤나 커 보이는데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여기에다가 한 집을 딱 마련해서 살 수가 있거든요. 하지만 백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4번으로 바로 이곳을 이렇게 호구를 치고요. 흑이 단수를 칠 때 이 두 점을 버리는 게 기가 막히게 좋은 수입니다. 자, 흑이 따내게 되면은 그대로 집어넣는 거죠. 흑이 막더라도 이렇게 치중을 가서 뭔가 따내도 이렇게 두면은 이 안에서 두 집을 확보하는 것은 불가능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안타깝게도 그냥 단순하게 일감으로 보이는 연결하는 수는 잘 안 됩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쪽을 두는 것은 백이 여기를 끊어가면은 이것도 뭔가 좀 이 돌 자체가 잡힌 데다가 잘 좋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로 떠올릴 수 있는 수는 어딜까요? 자, 이쪽을 끊는 거를 떠올리실 수 있는데요. 이 끊는 거를 보셨다면은 그래도 상당히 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왜냐하면 백이 이쪽을 먹었을 때 그래 놓고 나서 여기다가 한 집을 만들면 뭔가 이걸 끊었을 때 자, 이렇게 딱 돌려쳐가지고 돌린 다음에 이렇게 호구를 치면은 이게 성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이거는 아쉽게도 절반의 성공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쪽 대마가 다 잡혀버렸죠. 이 반만 살았기 때문에 50점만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흑이 아쉽게도 1번으로 여기를 끊는 것은 또 안 됩니다. 이때 이걸 하고 또 이렇게 끊으면 되는 거 아닌가? 이게 묘수가 아닐까? 백이 여기다 두면은 이렇게 딱 한 집을 만들어서 여기가 자충이 돼서 지금 못 들어가죠. 근데 방금 보셨다시피 백은 똑같은 수순을 밟아서 여기를 두고 두 점을 단수 칠 때 밑으로 젖혀가면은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. 아쉽게도 여기 먹여치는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끊는 수도 아쉽게도 성립이 안 됩니다. 자, 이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답은요, 바로 이곳을 가만히 붙이는 겁니다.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? 백이 만약에 연결한다면은 그때 연결해서 이 지금 교환을 불러놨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이쪽에다가 한 집을 더 마련할 수가 있죠. 자, 7번으로는 당연히 이렇게 둬도 살 수 있습니다. 집으로는 이게 좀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백이 둘 수 있는 수가 바로 이쪽을 집을 깨는 수인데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. 이렇게 무턱대고 끊으면은 방금 전처럼 환원돼 버리거든요. 그래서 흑은 끊지 말고 그냥 연결을 해주면 오히려 여기를 막을 때 먹여칠 이유가 없죠. 이렇게 늘어가면은 살게 되는 거죠. 자, 깨끗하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백의 입장에서 다른 흥수는 뭐가 있을까요? 백은 뭐 특별한 수가 없어요. 사실은 여기를 찌르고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이야말로 여기를 연결하거나 이렇게 끊어서 선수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한 집을 마련하게 되면은 깨끗하게 대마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떤가요? 여기에서 지금 보이는 맥점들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압수를 하지 않고 이쪽을 붙여가지고 두 집을 마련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오늘도 반상 재밌게 지휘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